군주, 군주! 군주, 군주! 들려, 들려? 들리나? 들리나? 다들 들리나요? 어이, 안 들리나? 어, 소리. 군주 들려? 들려, 들려? 야호! 어, 근데 너무 떨린다. 음, 좋아, 일단 뽑으려고 삼백만 보 장전해왔어. 그리고, 딱 분들이, 음, 칠성? 칠성 많이 예상해줘가지고, 칠성을 안 찍으면은 초화 오늘 큰일 날 것 같아. 그래서, <laughs> 음, 내가 칠성 찍어볼게. 다들 응원해줘. 좋아, 돌린다? 육. 어, 아니야, 이거 초화 전용 계정이야. 군주들이랑 말하려고. 십법 수동? 이걸로 삼백만? 초화 집에 안 보내려고. 와, 군주 이거 어떡해? 나 큰일 난 것 같아. <laughs> 이상해. 이거 십법 아닌 것 같아. 소리가 작아, 아직도? 잠깐만. 지금은 잘 들려, 군주? 왜? 보내? 어. <laughs> 백복? 오케이. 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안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거 초화 계정 새로 만든 거라서. 어, 잘못 눌렀다. 화장실 아니야. 초화가 게임을 꺼버렸어. 잠깐만. 많이 울려? 음, 자, 다시 고고. 헉, 무서운 거 뜬다. 미안, 미안. 요것도 초화가 일단 확인해달라고 말은 했는데, 우왕. 반, 방송 환경이 고르지 못해서 미안해, 군주. 조금만 이해해줘. 일단 화장실은 아니야. 화장실은 진짜 아니야.
자, 그러면은 초화 다시 뽑을게. 얍, 육, 오, 떴다, 떴다, 떴다. 육, 오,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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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오, 엘디, 응, 그래야 될 것 같아. 이것도 말해볼게. 독서실 몰래 에이에스엠알? 아니야, 아니야. 여기 독서실도 아니야. 화장실도 아니고. 아니야, 마속 말고 폐유가 나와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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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초화 조작한 거 하나도 없어. 오, 나 금손 맞다니까, 뭔지? 이거 봐, 이거 봐. 지금 몇 개야? 일곱 개 먹었어. 이거 봐, 이거 봐. 어떡해, 어떡해? 아니야. 그냥 초화가 금손인 거야. 근데 군주들이 그러니까, 오, 오, 나왔다. 안 나오나 했는데. 어, 이제 안 나와. 어떡해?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확률, 확률 조작 아니야. 똑같아, 똑같아. 그런 거 안 해, 절대 안 해, 절대 안 해. 오, 뭐야, 방금? 방금 뭐야? 방금, 방금 두 개 지나갔어. 술책 아니야. 그러게, 나 팔 성 찍겠는데? 안 돼, 초화 목표는 십 성. 군주들이 칠 성이라 그래가지고. 아니야, 초선 아니야.
목소리? 어때, 군주 지금은 잘 들려? 화장실 아니야. 화장실도 아니고 독서실도 아니야. 이거 독서실 에이에스엠알 아니야. 어? 누가, 누가 자꾸 하트 보내. 고마워, 고마워. 음. 어, 나 이제 안 나와. 어떡해? 안 돼. 나 이제 진짜 안 나와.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지금, 오, 열두 개. 아니야, 근데 초아 아까 되게 잘 나왔었어. 막 두 개씩 나오고. 아, 뭐야, 안 나와, 근데 이제. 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약간 이거 말해야지 나오나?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아, 진짜 안 나오네? 안 나와. 페유가 안 나와. 음, 페유가 안 나와. <laughs> 안 돼. 나 십성 찍어야 돼. 어, 안 나와. 어떡해. 안 돼, 안 돼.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너 귀여운 척 하지 마요. 저 원래 귀여운데? 응?
아, 이거 봐, 안 나오잖아. <laughs> 확률 안 만졌어. 아, 좀. 그럴 리가 있나? 절대 아닙니다. 오! 초화 지금 열다섯 장. 오! 또 떴다, 또 떴다. 열여섯 장. 음, 백만, 오! 이거 받아야지. 요. 음, 채팅 봐야지. 사기치네, 사기 안 쳤어. 초반에 달린다 싶었어. 그건 맞아. 초반에 너무 잘 나왔어. 음, 지금 최소 팔 성 페이싱. 어, 팔 성 좀 아쉬운데 십 성 찍고 싶은데. 지금 뽑아야 잘 나오나요? 아니요. 어, 근데, 음, 초화 버프? 가능할지도? 지금 보고, 지금 보고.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 깜짝이야. 잉. 어, 방금, 뭐야? <laughs> 너무한데? 음. 지금 마이크를 먹을 기세로 좀 해줘. 마, 마이크를 먹을 기세일까, 이게? 아, 들려? 지금 확률 조정해놔서 지금 뽑아야 될, 아니, 아무런 확률도 만지지 않았습니다. 팔성 찍으면 유비 다섯 개씩 줘. 아, 음. 군주들 팔성에 배팅 안 했잖아. 배팅? 어, 팔성을 투표 안 했잖아? 초화 칠성 찍는다 그랬잖아. 뭐 하냐고? 초화 뽑기에. 이쯤에서 쿠폰 한번 말해줘요. 아, 그럴까?
오늘 선물로 오십만 보. 이거 토토 아님. 목소리에서 간절함이 없다. 아, 좀 더 간절하게 뽑았어야 됐군. 음, 맞아. 군주들이 달래. 좋아. 그러면은 다시 간절함 장전하고. 지금 팔십만 봉 남았거든? 그냥 돌려볼게. 요. 나오게 해주세요. 나오게 해주세요. 나오게. 오. 기, 기운이 없네. 오늘 마치고 회식이 아닌데? 초아 완전 지금 풀텐션인데? 여기 공간이 울리나 봐. 쿠폰 저거 뭐야? 저거 아니야, 쿠폰. 일단 육십만 봉 남았는데, 오, 세 개 많이 먹었는데? 더 나와줘. 팔성 찍고 싶어. 조아님 화이팅! Thank you thank you. 힘내볼게. 많이 나오는데? 안녕, 군주. 좋아, 여섯 개. 이제 이십만 보 남았다. 여기서 한번 볼까? 여기만 승급해야지.
어, 진짜 칠성인가? <laughs> 경찰. 아니야, 초아 안 잡혀가. 잠깐만, 초아 칠성 못 찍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왕훈이 아니야. 아, 찍겠다, 찍겠다. 다 썼어. 예! 아, 아깝다. 일곱 개 모자라. 군주들의 예상이 맞았어. 어, 초아 칠성 찍었어. 왜, 왜 좋아해? 나 팔성 찍고 싶었는데. 유호 칠성. 어, 일단, 고마워. 뭐, 초아가 너무 빨리 클릭해서 빨리 끝나기는 했는데, 어, 다들 봐줘서 고마워, 군주들. 일 주년이라서 이렇게, 어, 생방송도 하고, 군주들이랑 얘기도 해서 너무너무 좋아. 음, 화장실에서 방송한 거 진짜 아니니까 믿어줘. 그러면은 초아는 패왕유비 두 개 지급하러 갈게, 이제. 패왕유비 두 개 주러 갈게. 나 부끄러워. <laughs> 또 해줘? 너 노력해볼게. 소통하는 거 보니 좋네. 고마워, 군주. 그, 회식, 뭐야. <laughs> 응, 다음에는 진짜 십성 찍어볼게.
어, 군주들이 음, 예상을 잘하네. 응, 응, 초아 퇴근 안 했어. 그러면 초아 이제 <clears throat> 패왕유비 두 개 주러 갈게. 나 간다, 군주들. 응, 다들 봐줘서 고마워. 퇴근은 안 해. 전설, 전설 꽤 많이 나왔어. 간간이 와라. 응, 간간이 올 수 있도록 해볼게. 회유 두 장 감사합니다. 응, 지금 들어갈게. 응, 다들 빠이빠이.